현재 NBA에서 가장 핫한 선수 쿠퍼 플랙. 요새는 에어 플랙이라는 수식까지 붙으면서 인기가 오르고 있습니다. 백인 선수에게 에어라는 수식은 거의 잘 붙지 않죠. 그만큼 플레이가 화려하고 임팩트 또한 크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현재까지 31경기 정도 진행됐으니 대략 리그의 40% 정도를 지나고 있네요. 그에 따라 중간 평가적인 성격으로 쿠퍼 플랙 선수를 살펴보겠는데요. 이 친구가 리그 적응을 마치자마자 본인 성적이 상승하고 하필 또 팀 구성이 완전치 않아서 경험치까지 몰아받고 있어요. 물론 경험치 몰아받는다고 다 이렇게 활약하는 건 아니겠지요. 이 친구가 특별하다고 봐야 할 것입니다. 먼저 쿠퍼 플랙에 대한 현재까지 변화를 요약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리그 초반은 어버버 하면서 소극적이다가 조금씩 공격의 적극성이 더해지고 공수 모두에서 활약을 하면서 최연소 기록을 하나둘씩 갈아치우고 있다. 그러다 보니 에이스인데 에이스야? 야, 네가 팀 에이스다! 심지어 복귀했던 AD마저 다시 부상을 겪으면서 소년가장의 길이 제대로 열렸습니다. 데뷔 시즌부터 아주 꽃 같은 길을 걷고 있죠? 네, 축하합니다. 우리 쿠퍼 화이팅이에요. 이제 간단하게 장점과 단점을 살펴보죠. 장점은 백인, 루키, 나이, 좋은 운동 능력, 성실한 자세. 단점으로는 코수염과 슛거리가 있습니다. 현재 NBA는 자국 내 슈퍼스타가 부족합니다. 커리와 르브론 같은 아이콘이 저물어가고 있고 중간에 등장했던 자이언, 자 모란트 같은 애들은 농구 외의 것에 관심이 많아요. 총, 밥, 부상 같은 것에 관심이 많아요. 결국 NBA 사무국에서 엄청나게 밀어주고 있었는데 스스로 밥을 안 먹겠다고 차버린 셈이 되었네요. 대단하죠? 네, 대단합니다. 그 와중에 이렇게 쿠퍼 플랙이 나타났으니 엄청나게 띄워주고 싶을 겁니다. 운동 능력이 좋아서 공수 양면에 걸쳐 화려한 플레이를 보여주고 애가 또 성실하고 집안 자체도 농구 가문입니다. 성실한 건 어떻게 확인할 수 있느냐 하면 수비로 판단 가능합니다. 자신이 마크하고 있는 선수가 아니라도 필요에 따라 help defense를 가면서 rim protecting에 도움을 주거든요. 즉 weak side 수비가 되는 친구다. 이제 고작 18살, 아니지, 이 영상을 제작하는 시점에서는 생일이 지났죠. 19살인 선수가 대인 수비와 팀 수비 모두에서 도움이 된다는 사실. 단점은 슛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고자 수준은 아니지만 3점 성공률이 30% 미만인 건 문제가 됩니다. 하지만 이 선수는 앞서 언급했듯이 성실하다고 했죠. 그리고 결단력도 있어요. 성공률이 낮아도 쫄지 않고 던지는 모습을 경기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나이가 어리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나아질 가능성을 언제나 품고 있어요. 쿠퍼 플랙 어디까지 성장할지 함께 지켜보시죠.
야, 근데 콧수염 단점이라며 왜 안 다루냐? 그건 뭐 다음에 하자.